박시연 씨의 파경 소식이 전해지면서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혼으로 많은 스타들이 공백을 가진 것과는 달리 이 박시연 씨는 평소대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스타의 이혼이 연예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배우 박시연이 이혼 소송 중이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개인사가 배우 박시연의 연예 활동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로맨스의 일주일 쓰리에 출연 중인 박시연은 이혼 소송 중 진행된 프로그램 제작 발표회에 참석하기도 했고요. 앞으로도 배우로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인데요. 이처럼 최근 스타의 파경은 연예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결혼 오 년 만에 파경 소식을 알린 허희재는 비슷한 시기에 새 소속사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영화 우주의 크리스마스 출연을 확정지었는데요. 그로부터 오 개월여 만에 전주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통해 이혼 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푸른색 튜브탑 드레스 차림으로 레드카펫에 오른 허희재는 영화 우주의 크리스마스를 통해 전주국제영화제를 찾았는데요. 또 최근에는 드라마 당신은 선물의 주연을 확정짓고 팔 년 만에 안방극장 복귀 소식을 알렸죠. 이천십오 년 십일월 결혼 삼 년 십 개월 만에 각자의 길을 걷게 된 정찬 또한 당시 드라마 최고의 연인 촬영에 한창이었습니다. 이후 정찬은 드라마 최고의 연인 제작 발표회를 통해 이혼 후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일하고 사생활을 많이 분리하는 스타일이라 네. 어, 일은 일이고 사생활은 사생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처음 제의를 받았을 때 약간 곤혹스럽긴 했지만 뭐 인생사 물 흐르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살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니까요. 이 또한 기회라고 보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 년간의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은 오윤아도 드라마 사임당 더 허스토리의 촬영을 마치고 차기작을 검토 중이고요.
여러분들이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난 삼월 결혼 이 년 만에 파경 소식을 전한 정겨운도 영화 여자 형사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영화 불청객에 캐스팅돼 촬영 중이기도 하죠. 이처럼 최근 파경을 맞은 스타들은 과거와 달리 공백 기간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고현정은 이혼 후 드라마 봄날로 복귀하기까지 이 년여의 시간이 걸렸고요.
배우의 속내 같은 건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좀 정신이 없었고, 또 아이들에 대한 속내 뭐 이런 거는 글쎄요. 그 아이들에 대한 속내가 제가 뭐 따로 있을까요? 전혀 그런 건 생각을 못했고.
채정안 역시 이혼 후 이 년여의 공백 끝에 드라마 커피프린스 일 호점으로 복귀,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는데요.
기나긴 법정 공방 끝에 이혼한 류시원은 삼 년 만에 방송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고민을 하다 복귀하게 됐는데 뭐, 네, 뭐 열심히 해서 좋은 프로그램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야죠.
하지만 최근 스타들에게 이혼은 개인적인 문제일 뿐 스타의 행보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는데요. 쉼표 없는 스타의 길을 택한 만큼 앞으로는 좋은 기운만 가득하길 바랍니다.